연수구의회가 인천에서 최초로 통반장 연령 제한을 만 18세로 낮추는 조례안이 상임위를 통과했습니다. 정치 참여에 있어 연령 차별을 없애나가자는 취지에선데요. 선거권부터 시작해 MZ세대의 정치 참여 기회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공직선거법이 개정되면서 이번 제20대 대선은 헌정사상 최초로 만 18세 청소년들도 선거에 참여합니다. 지난해 말 국회의원과 지방선거에 출마할 수 있는 연령 제한도 만 18세 이상으로 개정됐습니다. 이런 가운데 청년들의 정치 참여 바람은 생활정치 최일선인 지방의회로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최근 연수구의회 상임위에선 지역 최초로 통반장 연령 제한을 만 18세 이상으로 바꾸는 조례안이 통과됐습니다.
연수구 주민자치회 설치 및 활성화 지원 조례에 따르면 제7조의 위원회 자격에서도 만 18세 이상의 사람으로 자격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통장 나이를 지금 만 25세 이상에서 만 18세 이상으로 개정하려고 하는 내용이 주요 골자인데요.
이번 조례안은 정치 참여에 있어 연령 차별을 없애자는 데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정치 참여의 연령이 낮아지면서 생활정치의 최전선인 통반장 연령의 폭도 넓혀가야 한다는 의견입니다.
통반장도 우리 지역사회에 봉사를 하고 참여를 하는 일선에 계신 분들의 나이도 낮아졌기 때문에 어린 시절부터 우리 지역에 관심이 있고 또 정당에 관심이 있고 하면은 정당 활동도 하고 또 지역 활동도 하고 이런 일선의 현장 경험을 통해서 어떤 역량을 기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다고 생각이 듭니다.
통반장의 연령 제한 폭을 넓히는 추세는 지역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인천에선 서구와 부평구, 계양구, 그리고 강화군 등 곳곳에서 조례 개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국에선 대전 유성구가 지난달 통반장 연령 제한을 삭제하는 개정안을 의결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연수구 통반 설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18일 본회의를 통과하는 날부터 즉시 적용됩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